안녕하세요. 서초시니어넷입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어플 하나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손목닥터 구구팔팔이라는 어플인데요. 나온 지 벌써 오 년이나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안 하시는 분들이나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주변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 어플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팁과 주의사항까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가지 기능보다는 가장 실용적인 알짜배기만 찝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우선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손목닥터 구구팔팔 그리고 서울페이 어플인데요. 손목닥터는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 서울페이는 적립한 포인트를 사용하기 위한 어플입니다. 서울시에서 만든 어플이기 때문에 서울 시민만 가능하고 서울시민 인증을 하는 절차가 나와요. 인증을 하셨다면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이 손목닥터의 홈 화면입니다. 상단 오른쪽에 보이는 이 숫자들이 제가 모은 포인트 금액을 보여주고, 중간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게 될 부분인데요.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몇 칼로리를 태웠는지, 몇 분을 걷고 몇 킬로미터를 걸었는지 나타내주는 화면이에요. 그래서 이 초록바를 다 채우면 오늘의 이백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걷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휴대폰을 만지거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자연스럽게 숫자는 올라가요. 만 칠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하루에 오천 보만 걸으면 되니 어렵지 않게 금방 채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열심히 걷고 흔들어서 모은 포인트는 어떻게 사용할까요? 이제 서울페이가 필요한데요. 서울페이를 실행시킨 후에 본인 인증을 진행하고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손목닥터 어플로 들어가시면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신 후에 서울페이 전환을 누르시고 전환할 포인트 금액을 입력해주세요. 서울페이에 다시 접속해서 돈이 잘 들어왔는지 확인하면 끝이에요. 최소 오천 포인트부터 환전이 가능하니까 열심히 걸어주세요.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 창이 보이시는데, 이 설문조사는 최초 한 번만 가능하며 일 분도 안 걸리는 설문조사를 간단하게 진행했을 경우 천 포인트 획득이 바로 가능하고, 설문조사가 네 개가 있으니까 바로 사천 포인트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으니 꼭 해주세요. 열심히 목표 걸음을 채우셨다면 반드시 손목닥터 어플로 접속을 하셔서 포인트를 수령해주세요. 포인트 수령은 접속만 하면 자동으로 적립되니까 어렵지 않아요. 만약 접속을 하지 않고 당일 자정이 넘어가면 초기화되니까 조심해주세요.
열심히 걸어서 모은 포인트는 적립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환전하셔야 합니다. 그 기간 안에 환전하지 않으면 포인트가 소멸되는데요. 단, 서울페이로 환전한 경우에는 환전일로부터 일 년 뒤에 소멸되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어플 어떻게 보셨나요? 물론 큰 수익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어느샌가 놔두고 하루하루 꾸준히 적립하신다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